안녕하세요, 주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신규 상장 종목인 에이플러스에셋어드바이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에이플러스 에셋은 TNL하고 같은 날짜인 11월 20일 금요일날 상장을 하고요. 에이플러스 에셋이 개인 경쟁률이 굉장히 낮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두 개를 같이 청약해서 같은 날 같이 체크해야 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개인 경쟁률이 낮다 보니까 청약을 하기 전에는 어떤 종목인지 찾아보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청약을 안 했으면은 이 주가 움직임에 대해서 크게 생각을 안 하겠죠. 그래서 이 영상이 개인적으로 조회수도 얼마 안 나올 거라는 그런 추측을 해봅니다. 하지만 경우에 따라 전략적으로 저점 매수를 할 수 있는 종목이 될 수도 있으니까 보유를 안 하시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보시는 분들은 정말 열심히 공부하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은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플러스 에셋은 우리 GA 회사라고 해서 보험 판매를 대행해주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에이플러스 에셋은 국내 손해보험사, 그리고 손해보험이랑 또 뭐가 있죠? 손보, 화재보험 회사 이런 쪽에 전부 다 이제 컨택이 돼가지고 총 35개 회사랑 전부 다 제휴 같은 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계의 하이마트로 모든 보험회사가 가지고 있는 상품들을 팔 수 있는 그런 회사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른 보험회사들하고 조금 차이점이 뭐냐 하면은 에이플러스 에셋은 어플 같은 것들을 개발해서 내가 만약에 그 어플에 회원가입을 해서 사용을 한다면은 AI가 내 보험 상태를 다 분석을 해가지고 현재 부족한 거라든지 아니면은 조금 초과되어 있다든지 아니면 어느 정도 비중 조절을 해야 된다라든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해서 한눈에 보여주는 그런 어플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조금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어플이 현재 이제 보험 보장 분석 어플이라고 해서 이제 보플이라고 얘기하고요. 보험 플러스라고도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추가로 위플이라고 해서 헬스케어 관련된 어플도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죄송합니다. <laughs> 계속 미래에셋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에이플러스에셋어드바이저 밑에 수많은 자회사들이 있는데 현재 이 많은 자회사들이 가지고 있는 기능들을 아까 전에 봤던 그런 어플 같은 곳에 한데 묶어가지고 이제 나중에는 토탈 라이프 케어 플랫폼으로 발전하는 게 최종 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험, GA 보험 판매사로 시작을 해서 헬스케어, 금융 헬스케어, 실버케어, 그리고 토탈 라이프 케어 플랫폼. 나중에는 앞에 보시면 알겠지만 상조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나중에는 돌아가시면은 상조까지 하는 걸로 해서 다 관리를 해주는 그런 비전을 가지고 있는 회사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해가면서 앞으로 매출 성장을 이렇게 할 거라는 비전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말만 들으면은 정말 크게 성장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죠. 하지만 거기에 대한 결과는 조금 참담했습니다. 개인 청약 경쟁률 24대 1이고요. 공모가 밴드가 10,500원에서 12,300원 사이를 신청을 했는데 그것에 한참 못 미치는 7,500원에 최종 확정이 되었고요. 이거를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증거금이 403억 밖에 들어오지 못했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4,030억을 잘못 계산했나 싶어서 <laughs> 몇 번 두들겨 봤는데 403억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계산을 잘못했다면은 댓글로 한번 찝어주시고요. 맨날 뭐 1조, 3조 이런 거 보다가 저걸 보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A 플러스에서의 주주 구성이 굉장히 참담합니다. 지금 최대 주주 및 특수관계인 지분율이 30% 채 되지 않고 상장 후 6개월 후 보호 예수가 묶여 있고요. 중요한 거는 지금 상장일날 유통 가능한 주식수가 표에만 기준 잡아도 63.42%로 엄청나게 많은 물량이 유통이 될 수 있습니다. 공모가 기준으로 시총은 1696억으로 그냥 뭐 양호한 정도, 하지만 적지만은 않은 그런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 페이지가 중요한데 요거를 조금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보통 의무 보유 확약 물량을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 이 합계 물량이 보통 기관 전체 물량이거든요. 근데 159만 8천 주 정도 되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기관들이 배정받아야 되는 물량은 134만 3천 주예요. 이렇게 보면은 물량이 늘어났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 물량이 어디서 늘어났냐 하면은 원래 우리 사주로 나가야 되는 물량이 44만 7,694주입니다. 근데 이 중에서 회사 내에 직원이라든지 그런 사람들이 받아가지고 갖는 물량이 19만 2,722주예요. 그러면 이 물량에서 이 물량을 뺏는 나머지 잔여 물량이 있잖아요. 우리 사주 물량을 쉽게 말해서 다 소화를 못 시켰다는 얘기인데 그 남았는 물량이 기관 쪽으로 들어갔습니다. 기관에서 그 물량을 다 받아줬고, 그러면 이제 경쟁률이 낮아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죠. 그리고 우리 사주, 그 회사 안에 있는 직원들조차도 이 주식의 가치를 불안해하고 있으면은 솔직히 누가 이 회사 가치가 좋다라고 판단을 하겠습니까? 조금 그 영향이 저는 좀 상징적으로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그 물량을 추가로 받으면서 최종적으로 기관이 가져가는 물량이 159만 8,053주입니다. 심지어 그 물량이 만약에 추가가 안 됐으면은 요 상장 후 1년 보호예수 기간으로 묶여야 되는데 그냥 상장일날 유통 가능한 물량으로 빠져버린 거죠. 그래서 그것도 악재다, 그렇게 보면 되고, 한 1600억 정도 되는 종목이, 시가총액이 1600억 정도 되는 종목이 상장일날 유통 물량이 공모가 기준으로 나온다고 쳤을 때 금액을 계산하면은 1089억이 상장일날 유통될 수 있는 물량입니다. 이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세력들도 부담스러워할 수밖에 없지 않나, 조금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결국 우리 사주 물량까지 다 받아가지고 유통되는 물량은 64.26%, 1452만 6,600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제가 앞에서 얘기해드렸던 이야기들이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회사 내 직원들도 주식을 받지 않는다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플러스에셋어드바이저 재무정보인데 지금 매출이 보시면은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2015년도 16년도에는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낮은 거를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2017년도 들어와 가지고 매출은 살짝 성장을 했는데 영업이익률은 굉장히 큰 폭으로 성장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영업이익률이. 그리고 매출은 또 성장을 했는데 2018년도에는 영업이익률이 하락을 하고 그리고 다시 상승을 하는 뭔가 조금 불안정한 그런 패턴을 조금 보여주고 있고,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는 보면은 얘가 조금 완만하게 성장을 하죠. 2018년도까지는 또 완만하게 성장을 합니다. 근데 이게 2020년도 전반기 요거를 곱하기 2를 하면 얘가 한 요 정도 또 올라갈 것 같아요. 그냥 완만하게 매출이 늘 것 같은데 당기순이익은 또 갑자기 확 증가를 합니다. 심지어 이때 영업이익은 소폭 증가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조금 회사의 가치를 좋게 보이려고 뭔가 회계적인 작업이 있지 않았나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영업이익은 어찌됐든지 간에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으나 보험시장의 규모가 지금 성장하는 폭도 되게 완만하고 계속 성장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라는 조금 불안한 요소가 있다고 봅니다.
부채 비율 같은 경우에는 2017년도에 약 62%로 굉장히 양호했는데 갑자기 증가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PER 같은 경우도 27, 29, 15 이런 식으로 내려왔는데 이게 과연 제대로 측정했는 값인지 아까 당기 순이익이 갑자기 큰 폭으로 증가했는 것 때문에 조금 의문이 생기고요. 그리고 보험 판매사의 일반적인 부채와 PER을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하게. 왜냐하면은 제가 생각할 때 보험은 현금이 많이 움직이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보험에서 남는 게 있다면은 현금이 크게 부족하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갑자기 부채율이 늘어났다. 그거는 뭔가 다른 쪽에 시설 투자라든지 아니면 건물이나 땅 같은 걸 매입을 할 때 돈을 빌려서 살 수가 있잖아요. 가지고 있는 현금을 어느 정도 소진을 하면. 그런 거 아니면은 제가 봤을 때는 GA라든지 보험 쪽이라든지 이런 쪽은 크게 안, 이렇게까지 갑자기 늘어날 필요가 있는가라는, 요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것도 있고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현금이 많이 유통되는 이런 보험 판매사 같은 데서 갑자기 부채 비율이 늘어나는 건 조금 이상하다는 생각이 좀 들기는 들어요. 아마 요런 거 회계 쪽에 뭔가 만지기 위해서 그런 게 있지 않나 생각을 해보는 중입니다. 그리고 장외 거래가 없습니다. 보면 없는 상태고, 아마 그 이유는 그냥 시장에 무관심이 아닌가라고 추측을 해보고 있고요. 공모가 시총이 1696억인데 지금 2017년도 18년도 대비해가지고 갑자기 당기 순이익이 큰 폭으로 증가를 했죠. 그래서 2020년도에 곱하기 그냥 2를 하면은 약 200억 정도, 198억 정도의 당기 순이익이 기록이 되는데, 이거를 PER로 넘기면은 8.56밖에 안 나와요. 그럼 표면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싸 보이잖아요. 근데 계속 제가 앞에서 강조하는 내용에서 보다시피 이게 정말 맞는 걸까? 그냥 요거 두 개 년도 빼고 그냥 얘 값으로 가게 되면은 PER이 거의 17 이상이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 PER은 신뢰가 조금 가지 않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요. 그리고 기관 경쟁률도 3.66대 1로 한 4대 1도 미치지 못하고 있고, 이제 GA 업종이 처음 상장하는 거에 대한 불안감도 있을 거고, 보험시장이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할 것 같다라고 기본적으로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을 내리자면 일단 가장 큰 상징적인 의미는 우리 사주 물량마저도 다 소화하지 못하고 기관에서 그 우리 사주 물량이 50% 넘는 물량을 다 배정을 받았거든요. 거기에 대한 의미를 조금 생각해보자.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사원들도 못 믿는 기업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상장 당일날 어마어마한 유통 물량은 확실하게 부담이 될 겁니다. 기관도 거기에 대한 부담감을 많이 느꼈을 거고 개인도 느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보험시장에 대한 성장성이 조금 애매하고 2019년도, 20년도 매출 성장률 대비 높은 영업이익률과 단기이익률, 그리고 여러 면에서 기복이 심한 아까 그래프의 모습들을 봤을 때 조금 신뢰가 가지 않는 재무제표다. 그리고 GA에서 토탈 라이프 케어 플랫폼으로 전환해가지고 성장을 시도하겠다라는 비전을 내세웠는데 확실히 어플을 개발해가지고 AI로 보험을 관리해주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매력이 있다고 보는데, 그게 시장에서 얼마나 어필이 되고 광고가 돼가지고 좋은 홍보가 될지에 대해서 조금 의문이 생기고요. 저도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저도 크게 그거 있다고 해도 저는 별로 안 볼 것 같아요. 사람들이 보험을 계속 이렇게 바꾸는 건 아니잖아요. 꼭 중요하게 들어야 되는 몇 가지만 선별해 가지고 들고 나면은 솔직히 그 다음부터 신경도 안 쓰는 게 보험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어플이 과연 뭔가 큰 역할을 해줄 수 있을까에 대해서 조금 의문이 들고, 요거는 조금 장점이라고는 봅니다. 다양한 자회사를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는 장점이라고 보고, 지금 A 플러스 에셋에서 얘기하듯이 이런 자회사와 여러 가지 시너지를 낼 수 있고 그런 걸 만들어낸다면은 조금 큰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고, 그걸 정말 얘기하는 대로 토탈 라이프 케어 플랫폼으로서 성장을 시킬 수 있다면은 그때는 확실히 지금과 다른 성장을 할 수 있는 기대감에 투자할 가치가 생긴다고 보고 있고요. 지금 목표가 다 이루어진다면 성장은 가능하겠으나 이것도 가정이죠. 그것 외에는 모든 조건들이 불안정하다. 그렇게 결론을 내려드리고 싶습니다. TNL은 모든 게 애매한 종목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었죠. 근데 A 플러스에서는 모든 게 불안한 종목이라고 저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사실 TNL도 그렇고 A 플러스 에셋도 긍정적으로 지금 이야기를 못 해드리고 있죠. 그 얼마 안 되지만 그 24대 1에 포함돼 가지고 주식을 가지고 있는 주주분들이 있다면은 제 영상을 보면은 정말 저를 한 대 때려주고 싶지 않을까, 그렇게까지 생각될 정도로 굉장히 부정적으로 지금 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종목 청약도 안 했지만 대응할 것도 없겠죠. 청약도 안 했지만 나중에 얘가 주가가 내려와도 크게 매매는 안 할 것 같습니다. 이게 제 최종 결론이고요. 물론 요즘에 신규 상장 종목들이 하도 이상하게 움직이니까 이 시가총액 1696억에서 뭐 엄청나게 뚝 떨어져 가지고 진짜 한 1000억대 미만까지 간다면은 그때 약간 세력들이 붙으면서 모멘텀을 형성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거는 그냥 긍정적인 시나리오를 그려본 것 뿐이고요. 아무튼 결론은 크게 땡기는 종목은 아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영상 오늘 두 개째 올렸는데 이 영상은 또 언제 보실지 모르겠지만 봐주셨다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